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이런 차종들은 면세가를 포함해서 최대한 400만원 정도까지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들이고요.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보시면은 등급 그리고 옵션 그리고 외장 내장 색상까지 여러분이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많아지면서 특히 가솔린 재고들이 정말 넘쳐나가고 있어요. 그랜저도 마찬가지로 가장 높은 등급이 판매량이 저조하여 할인이 더 많이 되고 있습니다. 가솔린 아반떼도 면세가를 포함해서 한 200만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거든요. XM3라는 차종인데 차량가가 한 2354만원인데 할인가를 보면은 1922만원에 렌트사에서 출고를 해오는 금액이거든요. 430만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요. 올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그리고 여기는 특가 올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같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같은 렌트사거든요. 근데 이 첫 번째 차종은 3928만원인데 할인이 200 정도 껴있는 것 같아요. 이 특가 차종 같은 경우는 3658만원인데 거의 300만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할인만 2배 차이죠. 그러면은 당연히 여러분들은 이런 차량을 구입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사실 이런 차량들은 2024년식도 면세가를 포함해서 3천만원짜리 차량을 2,400에 장기렌트 회사들이 구입을 해오거든요. 거기다가 여기서 2023년에 안 팔린 차종들은 추가로 한 100만원 정도의 추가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반떼는 물론이고 셀토스, 코나 베뉴 가격으로 급이 다른 중형 SUV 승차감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가 있어요. K5 모델인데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거는 300만원짜리도 종종 뜨곤 합니다. 재고들이 정말 넘쳐나요. 많은 거는 182대. 제 영상이 너무 빠르시면 잠깐 일시 정지를 하시고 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카니발 하이브리드 재고 역시 정말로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판 출고랑 지점이나 또는 대리점 출고가 있어요. 카니발 하이리무진도 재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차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면 아마 할인이 뭐 최대 1000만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 2021년, 22년 정도의 제 영상을 보시면 카니발 하이리무진 이런 차량들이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갔었거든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재고가 굉장히 많지만 최대 한 400만원까지 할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차량들은 거의 하루 만에 팔리고 다시 구입을 해서 다른 옵션 등급들을 빠르게 잡아주시는 게 더 좋아요. 또 여러분들이 할부랑도 꼭 비교를 해보세요. 장기렌트가 요즘에는 굉장히 저렴한 경우가 많거든요. 스포티지도 마찬가지로 이미 나온 차량들도 있고 18일 날 예시가 뜬 차량들도 있네요. 이런 차량들도 최대 400만원 할인이 들어가는 특판 차량이에요. 공장에서 직접 대량으로 많이 뽑아오는 차량들이고요. 그리고 23년 재고들도 현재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이 재고들은 대리점 재고예요. 할인을 많이 받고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다 특판 할인이 적용된 뭐 가솔린도 있고요. 그리고 3.5 노블레스 또는 k8 하이브리드 이런 차량들 현재 굉장히 많습니다. 네, 여기도 현재 재고들이 정말 많이 남아돌아요. EV6인데요. 차량가가 무려 5,926만원, 거기다가 보조금을 포함해서 면세까지 할인이 무려 1,400만원 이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납입 렌트료가 선납금을 아예 안 넣고도 46만 3,500원이 나와요. 거기다가 롱 레인지 에어예요. 하이테크 옵션에 어스 모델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만약에 들어가도 53만원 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하지만 저라면은 완판되지 않는 이상은 46만원짜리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현재 재고들은 167대가 지금 기준으로 정확히 남아있어요. 옵션 등급은 여러분들이 잠깐 보시고 할인은 거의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금액이 비싸면 약간 할인이 더 돼요. 롱 레인지 에어 모델, 어스 모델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도 long range 어스 하이테크 패키지만 넣어져 있는 이런 옵션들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GT 모델들 k8 하이브리드 현재 150 정도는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300만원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들도 가끔은 뜨기 때문에 k8 마찬가지로 재고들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차량별로 거의 수천 대 이상 재고들이 쌓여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차량들도 할인이 점점 많이 들어가겠죠. 다음에 소나타 디엣지 하이브리드 300만원 이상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GV80 더할 나위 없이 현재 렌트사들이 발주를 정말 많이 넣어놓은 차량들이기 때문에 재고 정말 많습니다. GV80 특가 출고는 정말 많아요. GV80 뿐만이 아니고 GV70 모델들도 잘 찾아보면 557만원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이 오늘이 3월 9일 토요일인데 토요일 기준으로 이런 차종들이 있습니다. 팰리세이드는 현재 한 200만원 할인이 들어가는 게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한 170만원 정도의 할인이 들어가는 차종들도 정말 많아요. 또 다른 렌트사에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 재고들 정말 넘쳐나요. 카니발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차량은 언제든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모든 렌트사를 비교를 해서 가장 저렴한 쪽으로 여러분께 안내를 도와드리거든요. 다른 렌트사에서는 카니발 디젤들 전략적으로 하는 렌트사가 있습니다. k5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거의 할인이 한 뭐 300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네요. 뭐 많으면은 한 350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요. 카니발은 아직 특가 차량은 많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들어오자마자 나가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4,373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오히려 더 비싼 차량도 있네요. 네, 이런 차량들은 탁송료가 10만원 정도가 붙기 때문에 추가로 이렇게 할인이 아니고 가격이 더 비싼 거고요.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이랑 할인이 들어가지 않는 차량을 여러분들이 꼭 구분해서 구입을 하셔야 돼요. 거의 비슷한 옵션에 썬루프가 하나가 추가가 돼 있는데 4,780만원짜리가 4,690만원이고 4,660만원짜리가 원짜리가 4,680만 원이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꼭 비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스포티지도 마찬가지로 300만 원 할인, 그리고 200만 원 할인. 그리고 장기 렌트를 할 때 정말 주의사항, 3년이 지나면은 보험 요율이 초기화가 됩니다. 만약에 보험료가 정말 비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3년 또는 4년을 장기 렌트를 하고 보험 요율을 완전히 초기화시켜서 사고 내역을 완전 없애는 방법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또는 뭐 보험료를 한 40만 원밖에 안 낸다, 뭐 60만 원밖에 안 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36개월로 장기 렌트를 해서 기존 차를 보험을 한 일주일 정도 늦게 해지를 하시면은 이 보험 요율이 이 차를 인수했을 때 적용이 바로 가능하거든요. 꼭 그런 방식으로 하셔야 보험 요율에 따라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60개월로 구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 60개월이 이자가 한 0.4%에서 0.8% 정도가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든 48개월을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이게 이런 이유고요. 투싼 현재 면세가를 포함해서 400만원 할인이 들어가는 차종들이 정말 많아요. 3,970만원인데 3,500만원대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제 영상은 100% 광고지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